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친절한 지도교수 빡논입니다. 여기는 논문의 신 빡논 특강 강의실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학습할 주제는 제가 요 논문을 난생처음 써보는 거라 <laughs> 입니다. 자, 논문을 난생처음 써보는 분들, 이런 질문을 제게 자주 합니다. 교수님, 어떻게 써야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유유. 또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전혀 감을 못 잡겠어요. 또 노안이 학생 이런 얘기를 하죠. 논문 작성은 엄두가 안 나서 특수보고서 내고 졸업하는 게 어떨까요? 또 이런 질문도 해요. 잘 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질문을 제가 들을 때마다 그런 분들께 이제 자주 들려줬던 그런 얘기를 여러분들께 오늘 정리를 해서 한번 소개를 해 드리려고 이 강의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자, 처음 하는 일을 가장 효과적으로 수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싶어요. 평상시에 여러분들은 어떤 일이건 처음 시작하는 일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런 일을 처음 경험했던 그런 시점, 시기가 떠오르실 거예요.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태어날 때부터 모든 일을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처음 맞닥뜨리는 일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슬기롭게 헤쳐나갔는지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 평상시 경험에 대입해서 생각해 보면은 논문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도 여러분들이 좀 힌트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일전에 제주도에 여행을 가는데 카페리를 타고 제 차를 거기에 싣고 제주도에 도착을 해가지고 제주도에 가면은 일주 도로가 있잖아요. 그 일주 도로를 제 차로 이렇게 한 바퀴 뱅글뱅글 돌면서 드라이브를 하는 것이 제 나름의 소원이었어요. <laughs> 바람이기도 했고. 그래서 그런 소원을 이제 이루기 위해서 도전을 한 것이죠. 그때를 생각해 보면은 이랬던 것 같아요. 처음 하는 일을 잘 하기 위해서 이렇게 3단계를 거쳤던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여러분도 잘 생각을 해보시면 어떤 일을 처음 하게 될 때 이런 3단계를 거쳐서 하게 되면은 가장 효과적으로 그 일을 잘 수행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기억을 상기시켜 보시면요. 자, 그 단계는 이렇습니다. 처음에는 자기 최면을 걸어야 합니다. 할 수 있어. 나는 내가 세운 계획, 제주도 일주 도로를 내 차로, 렌트카가 아니라 내 차로 여행을 하겠다는 그런 계획을 잘 할 수 있어. 잘 수행해낼 수 있어. 이런 자기 최면을 먼저 걸고 이제 그 일에 착수를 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내가 만약에 내 차를 가지고 제주도에 도착을 해가지고 일주 도로를 드라이브를 할 거야 라는 그런 계획을 세웠는데 할 수 없어. 그거는 조금 어려운 일일 거야. 그래, 맞아. 내 지인들하고 식구들이 카페리를 타고 차를 싣고 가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염려도 많이 하고 걱정도 많이 하고 그래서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면은 실제로 그 일을 진행하기가 어려워진다라는 거죠. 제가 이제 제주도에 여행을 그렇게 카페리에 제 차를 싣고 여행을 하겠다는 계획을 세웠을 때 우리 과거에 이제 오래전에 그 국가적인 비극이 있었잖아요. 이제 카페리가 침몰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고, 그런 사건 때문인지 가족이나 지인들이 만류를 했습니다. 제가 그렇게 카페리에 제 차를 싣고 배를 타는 것에 대해서 많이 좀 걱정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때 그런 걱정이나 염려 때문에 주변에 걱정이나 염려 때문에 제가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으면 실제로 제주도에 제 차를 가지고 일주 여행을 하지는 못했을 거예요. 근데 저는 결과적으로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했습니까? 최초의 단계에서 저는 할 수 있어. 나는 그런 두려움과 걱정을 지인들이나 가족들이 가지고 있지만 설득을 하고 내가 제주 여행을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는 것, 안전하게 잘 갔다 올 수 있는 것을 보여줄 수 있을 거야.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자기 최면을 거는 것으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익숙해져야 합니다. 그런 것을 제주도 여행을 가는 모든 경로 과정을 계속 상상해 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요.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에 도착하는 것은 제가 바라는 바가 아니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제 차를 카페리에 싣고 제주도에 도착하고 도착해서는 일주 도로를 제 차를 몰아서 여행하는 그 상상을 지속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일에 익숙해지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이걸 서너 번 정도만 반복적으로 상상만 해도 여러분들은 그 일에 익숙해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인간의 뇌 작용은 그래요. <laughs> 그래서 그걸 잘 활용을 하게 되면은 상상만으로도 익숙해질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마지막 단계에서는 이제 익숙해졌으니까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제 실행하면 돼요. 이제 실행을 하되 집중해서 실행을 해야 됩니다. 좀 지지부진하게 실행을 하면은 중도에 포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집중해서 빨리 실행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뭐였을까요? 저한테서는? 저한테 있어서는 카페리 표를 끊는 거잖아요. 표를 끊어야지 이제 여행 계획이 시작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당장 표를 끊었습니다. 표를 끊고 날짜를 기다려서 내 차를 한국까지 몰고 갔고 거기에 카페리에 내 차를 싣고 또 이제 제주도로 가는 시간 동안 선상에서 바람도 쐬면서 바닷가 풍광도 즐기고 또 제주도에 가까워졌을 때는 그 제주섬이 배 위에서 바라볼 때 너무나 멋있습니다. 그 광경도 저는 목격을 했고요. 그리고 제주항에 도착을 해서 이제 제 차를 이제 끌고 하선을 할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 아주 긴 시간은 아니었지만 한 20분 정도의 시간도 굉장히 설렘으로 가득한 순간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리고 제 차를 몰면서 제주 일주 도로를 쭉 한 바퀴 돌 때 그 느낌, <laughs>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실 겁니다. 굉장한 그런 경험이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런 식으로 저는 제 차를 끌고 제주도 일주 여행을 하는 것을 실현을 시켰답니다. 자, 여러분, 근데 논문을 작성하는 것은 이 평상시 경험을 대입하는 것이 힘들까? 논문은 좀 다를까? 처음 하는 일 중에서 논문 작성하는 것은 특별할까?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Nope이에요. 저의 답은. 그래서 논문을 처음 작성하는 분도 이렇게 시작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기 최면을 걸고 익숙해지고 난 뒤에 집중해서 실행을 하시면은 어느새 논문은 잘 작성이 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부지불식간에 느끼시게 될 거라는 거예요. 먼저 자기 최면을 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제가요 논문을 난생 처음 써보는 거라 이러면서 온갖 걱정이 담겨 있는 부담감 100%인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의 캐릭터를 정립을 하게 된다면은 그분은 온몸에 부담감이 그냥 가득 쌓여 있는 형태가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그런 부담감을 극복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어떻겠어요? 논문을 정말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고난의 연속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논문 작성을 하게 될 겁니다. 연구를 수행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아주 부정적이거나 그저 그런 결과물을 산출할 가능성이 훨씬 더 많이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부담감이 아니라 자신감을 꾹꾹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채워 넣는다면 그때부터는 긍정적인 결과물을 산출할 수도 있고, 또는 아주 다른 연구자들의 연구 결과물을 압도할 정도의 우수한 그런 결과물을 산출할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럼 뭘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이런 결과물을 봤을 때 여러분들은 부담감보다는 자신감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그런 자신감을 갖기 위한 자기 최면을 거는데 최선을 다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신감을 갖게 되고 난 뒤에는 이제 익숙해지기 위한 노력을 하셔야 돼요. 논문은 처음 작성하니까 당연히 연구자로서의 경험은 일천할 겁니다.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논문을 작성하는 데 필요한 어떤 제반 지식 정보들을 사전에 수집을 하실 필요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그런 정보 또 지식을 수집해서 이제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체화를 시키고 난 뒤에는 지혜를 쌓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단순히 지식을 쌓아서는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지혜라는 것은 지식과는 아주 많이 다르잖아요. 일종의 깨달음을 얻으셔야 되는 겁니다. 혜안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혜안이 뭡니까? 이제 지혜의 눈이잖아요. 그런 지혜의 눈을 갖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면서 익숙해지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렇게까지 이제 진행이 됐다면은 여러분들은 그 다음에 뭘 해야 됩니까? 집중해서 실행을 해야 됩니다. 그냥 실행해서는 안 돼요. 집중해서 실행을 해야 됩니다. 이 논문을 작성하는 것은 단기간에 완료 가능한 그런 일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얘기를 안 해도 충분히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수개월이 걸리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1년 넘게 걸리는 그런 작업이에요. 그런 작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합격하는 그날까지 효과적으로 지속적으로 수행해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주의를 집중시킬 필요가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거대한 시작보다 소소한 시작으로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먼저 여러분의 단점을 파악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하는 겁니다. 이 연구자로서의 나를 생각을 할 때 내가 좀 미흡한 게 뭐지? 내가 연구를 수행하는 그런 연구자로서의 삶을 잠시 동안 살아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좀 미흡하게 여겨지는 것이 뭘까? 라는 것을 파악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걸 파악을 잘 하셔야 자신감을 획득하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단점을 파악하고 그것을 보완하기 위한 작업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이 미흡한 것을 보완하는 데 필요한 게 뭔지를 찾고 그것을 조금씩 채워나가면 자연스럽게 자신감을 여러분들은 획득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단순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뭔가 이제 여러분들이 찾아보고 그걸 이제 체화시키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게 될 거잖아요. 그때 단순한 지식 쌓기가 되어서는 안 되고 그런 이제 정보나 뭐 이제 지식 같은 것을 충분히 축적을 하면서 그와 동시에 지혜를 쌓기 위한 노력도 기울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조금 뭐 고차원적인 얘기를 해서 이해가 잘 안 갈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선행연구를 막 검토를 하고 있는 단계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근데 선행연구를 어떻게 정리를 하고 요약해서 정리를 하고 그걸 내 논문에 잘 담을지 뭐 이런 걸 이제 제가 즐겨 쓰는 표현으로는 이제 논문화한다, 논문화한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선행연구의 결과를 검토를 해서 또 요약을 하고 그걸 잘 정리해서 스토리텔링이 되게끔 잘 이렇게 글 전개를 잘 할 수 있도록 틀을 입힐 그런 필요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과정에서 선행연구들을 막 검토를 하다 보니까 이 A라는 연구자는 뭐 이런 식으로 선행연구 검토 결과를 정리를 했고, B라는 연구자는 이런 식으로 또 선행연구 검토 결과를 정리를 했네. 이런 것을 이 차이점을 발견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차이점을 거기 그 선행연구 결과에 적혀 있진 않잖아요. 나는 이런 식으로 선행연구 검토 결과를 정리했습니다 라고 적혀 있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A라는 연구자와 B라는 연구자의 어떤 서술 방식, 기술 방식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찾아내는 것. 그런 것이 일종의 지혜가 되는 것이죠. 네. 이제 선행 연구를 막 마구마구 찾아보고 거기에 뭐 이제 서술 방식, 기술 방식 이런 것을 익히는 것은 그냥 지식을 쌓는 것에 불과하다. 그런데 거기에서 어떤 차이점을 찾아내고 나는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그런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면 그런 것은 지혜 쌓기가 되는 겁니다. 이게 한 가지 예시로서 여러분들께 제시할 수 있는 그런 얘기가 될 건데, 아무튼 지식 쌓기가 되어서는 안 된다. 지혜를 쌓고 깨달음을 얻을 수 있고 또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방법으로 단점을 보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난 뒤에는 장점을 발휘할 필요가 있는 거죠. 연구자로서의 나가 빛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역량을 찾아서 집중적으로 발휘를 할 필요가 있고요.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들은 조그만 성공을 맛볼 수 있게 돼요. 이런 작은 성공이 켜켜이 쌓이게 되면은 큰 성공, 결국 뭐죠? 아주 훌륭한 좋은 논문을 작성하는 그런 큰 성공을 여러분들이 경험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어떤 역량을 내가 찾아서 집중적으로 발휘할까? 이게 또 고민인 분들이 있을 건데, 그런 논문을 작성하는데 필요한 역량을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이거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에 이제 소개된 글 중에서 제가 캡처를 해온 건데, 제가 정리를 해봐도 대충 이렇게 한 10가지 역량은 필요한 것 같아요. 사실은 이거보다도 훨씬 더 많은 역량이 필요하죠. 논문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역량은 무궁무진하답니다.
그런 역량들을 여러분들이 다 미리 갖춰놓고 논문을 작성하기 시작한다. 연구를 수행하기 시작한다. 아주 좋은 거죠. 근데 그럴 가능성은 많지 않아요. 이렇게 다 갖추고 시작하는 분은 많지 않다. 그러면 이 중에서 어떤 역량은 여러분들이 잘 갖춰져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역량은 굉장히 미흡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잘하는 걸 먼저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 역량을 최대한 발휘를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조그만 성공을 거둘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적어도 논문을 작성하는 데 필요한 조그만 성공이 켜켜이 쌓이게 되면은 여러분의 원대한 목표인 논문 작성 완료라는 큰 성공을 거둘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아무튼 눈으로 한번 보세요. <laughs> 이런 역량들이 아주 다양하게 논문을 작성하는 데 필요한 역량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존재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고 계셔야 되고, 그 중에서 어떤 역량은 여러분들이 이미 부지불식간에 갖추고 있다라는 겁니다. 누구든 모든 역량을 다 갖추기는 어려워도 한두 가지 역량은 갖고 있다. 여러분도 지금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여러분도 지금 그런 역량을 부지불식간에 갖고 계신 겁니다. 그걸 믿으세요. 근데 스스로를 믿지 못하는데 어떻게 이런 거대한 논문 작성이라는 거대한 과업을 달성할 수 있겠어요? 스스로를 믿는 데서부터 출발을 해야 됩니다. 연구자는 항상 그래야 한다는 점도 명심하셔야 돼요. 자, 난생 처음인 이 논문 왕초보라고 생각하는 여러분들께 제가 가지고 있는 경험적인 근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은 잘할 수 있어요 라는 부분을 <laughs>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런 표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문학적 글쓰기하고 논문 글쓰기는 글쓰기라는 측면에서 볼 때는 동일하다고 볼 수도 있지만은 사실은 아주 많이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그걸 한번 비교를 먼저 해보려고 합니다. 자, 문학적 글쓰기의 대표적인 글쓰기가 뭐죠? 소설을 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소설 글쓰기와 논문 글쓰기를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해요. 자, 소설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바와 같이 픽션이에요. 이제 허구적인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꾸민 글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허구적 글쓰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에 반해서 논문은 사실적인 글쓰기를 해야 됩니다. 허구를 이제 작성해서는 안 되는 거죠. 논문에다가 허구, 거짓 이런 걸 표현을 하면 연구윤리에 위반되잖아요. 그래서 절대로 허구를 반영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사실만 반영을 해야 됩니다, 논문은. 그래서 결국은 사실적 글쓰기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허구적 글쓰기를 하려고 하면요, 소설과 같이 허구적 글쓰기를 하려고 하면은 굉장한 창의성이 필요해요. 다들 잘 알고 계시죠? 문학적, 예술적 창의성이 아주 많이 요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설가는 아무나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이 소설가는 그래서 아무나 될 수 없는 데 반해서 논문을 작성하는 것은 어떤 논리적인 창의성만 요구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논문 쓰는 사람은 소설가에 비해서는 훨씬 더 많은 거예요. 근데 대학원생이 이제 석사 과정이나 박사 과정을 졸업하려고 하면 논문을 작성해야 되잖아요. 이런 대학원생들이 소설가보다는 훨씬 많잖아요. 이 소설가의 수, 또 논문을 작성하는 연구자의 수, 이것만 가지고 그 숫자 비교만 가지고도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자신감을 심겨드릴 수가 있어요. 이 소설이라는 것은 굉장한 창의성을 요구하는 그런 글쓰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많지 않은 겁니다. 비범한 사람들이 소설가가 된다라는 거죠. 그에 반해서 논문 글쓰기를 하는 연구자들은 소설가에 비해서는 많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더 대중적인 글쓰기인 것이고 누구든 할 수 있다. 논문 글쓰기를 위한 효과적인 방법을 어느 정도만 익히면은 잘 해낼 수 있을 가능성이 훨씬 더 많이 올라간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왕초보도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자, 또 비교를 해볼까요? 이 소설이라는 것은 일정한 형식이 존재는 하지만 형식을 파괴하는 것이 가능해요. 그래서 형식이 파괴된 그런 소설들도 우리는 많이 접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논문 글쓰기는 아주 집약된 체계적인 그런 형식을 갖춰야 됩니다. 그래서 형식을 파괴하는 것이 사실 조금 어려워요. 형식을 파괴한 논문 글쓰기를 하게 되면은 뭔가 독자들 입장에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글이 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형식을 존중하고 따르는 것이 연구자의 하나의 이제 책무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이 또 어떤 의미를 가져요. 이 말이. 그러니까 일정한 형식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 형식만 익히고 나면은 작성하는 것이 쉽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논문은 소설에 비해서는 쉽게 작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상대적으로요. 논문 작성 자체가 쉽다라는 것은 아닌데 소설에 비해서는 작성하는 게 쉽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여기에도 있다라는 거예요. 형식적인 부분에서 오는 이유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소설은 대중에게 팔기 위한 그런 글이잖아요. 물론 소설을 좀 비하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표현이. 그런데 소설가도 먹고 살아야 되는 직업인이기 때문에 근본적인 목적으로 따지고 들어가면은 대중에게 팔기 위한 글일 수도 있어요. 근데 논문 글쓰기도 조금 그런 식으로 근본적인 목적을 찾아 들어간다면은 당락 판단을 위한 글이기도 합니다. 물론 사회적 가치를 증진시키기 위해서 논문을 쓰는 것이죠. 그렇긴 하지만은 대학원생이 이제 연구자의 입장에서 학위 청구 논문을 쓴다라는 것은 그런 학위를 받기 위한 당락 판단을 위한 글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합격, 불합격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소설은 잘 못 쓰면은 어떻게 되죠? 하나도 안 팔려요. 그렇기 때문에 소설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목숨 걸고 하는 겁니다. 아주 대중에게 잘 먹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글을 만들기 위해서 목숨까지 거는 거예요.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거기에 비해서 논문은 합격받을 정도의 글만 써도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선행 연구자들의 결과물을 압도할 만한 그런 논문을 작성하면 좋죠. 훌륭한 거죠. 그런 분이 되시길 정말 저는 바라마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그렇게 압도적인 논문을 쓰실 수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합격할 정도의 형식을 갖춰서 논리를 갖춰서 쓰게 되면은 되는 게 또 논문 글쓰기이기도 하는 겁니다. 결국은 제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려는 거예요? 소설은 뭔가 굉장히 글쓰기가 어려운 것으로 느껴지죠. 서로 비교를 해봤을 때 그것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논문 글쓰기는 쉽다라는 겁니다. 쉬우니까 어떻게 해요? 왕초보도 해낸다라는 겁니다. 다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어려워하지만 다들 잘 해냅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믿으세요. 여러분 자신을 믿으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논문을 난생처음 써보는 거라 이러면서 자신감 1도 없는 그런 표현을 즐겨 쓰시면서 여러분들을 자신감 없는 캐릭터로 만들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게 저의 생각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laughs> 제가 여러분들 중에서 자신을 논문 왕초보라 생각하는 그런 분들께 조언 한마디를 건네려고 합니다. 저한테 연락이 와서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제가요, 논문 작성이 난생 처음인지라 이러면서 말도 흐려요. 점점점 이러면서. 이런 말을 반복을 하는 거예요. 입버릇처럼 되뇌는 이 말이 여러분의 가치와 자신감을 갉아먹고 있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말보다는 교수님, 빡논 교수님, 제가 요번에 졸업하기 위해서 학위 청구 논문을 작성해야 됩니다. 그래서요, 이러면서 이야기를 시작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